전라북도가 최고로 인구가 많을 때가 천구백육십육 년이었습니다. 이때 이백오십이만 명이었어요. 근데 한 지금 이천이십오 년 백칠십사만이 무너지고 백칠십삼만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약 칠십팔만 명이 한 육십여 년 만에 없어졌죠. 아, 한심한 상황입니다. 에, 국회의원 의석을 보면은 사, 오 대 때 천구백육십 년대입니다. 이십사 석이 지금 십 석으로, 어, 십 석으로 변경이 됐고, 이 십 석도 지금 계속 유-, 다음 총선에서 유지할 수 있냐 하는, 어, 어려-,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. 저희들이 지금 저희들보다 먼저, 에, 통합을 이룬 창원, 청주, 그 다음에 전주, 완주의 비계 자료입니다. 인구수와 총 생산까지 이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으로, 어, 태초부터, 어, 신라, 뭐 경덕왕부터 그때부터 이제 역사가 시작됐으니까 오백오십오 년이죠. 어, 그때부터는 항상 하나였습니다. 근데 이천삼십오 년에 일제가 여러 가지, 에, 이유에 의해서, 에, 분리를 시켰죠. 그러면서 그 분리된 것이 지금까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도 행정만 분리됐지 행정, 아, 행정 외에 모든 것은 지금, 어, 통합이 되고 있, 되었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어, 왜 지금인가? 이제 올림픽 부분은, 어, 전라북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, 천지개벽할 수 있는 이런 아이, 어, 대사건이라고 합니다. 아, 서울 사십육 도 십일로 저희들이 이겼죠. 그래서 여러 가지, 어, 전라북도가 다시, 에, 성장할 수 있는 지역 브랜드 가치가 상승되고 국제도시로 부상할 수 있는 좋은 상황인데, 이때, 아, 이전에 내년 말경에, 에, 후보 도시가 최종 결정될 건데, 그 전에 완주하고 전주가 통합을 이루면은 이 올림픽 유치도시 선정 시 굉장한 메리트가 있을 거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